<laughs> 어떡해. 어떡해? 이거, 이거 내가 그대로 떼가지고 내가 다이어리 붙여. 뭐야?
완전 이쁘네.
짱구야.
이 뭐야?
뭐야?
포장해, 포장이네.
대박. 이게 뭔데? 미안해.
이거 아니, 이거.
이거 못, 이거 못 줘요. <laughs> 이거 판매하시는 건가?
고객님 직접 만드셨네. 만드신 거.
그러니까, 아니, 판매하시나?
헐.
뭐야, 이거는? 어머, 어떡해. 이거 지훈이 씨. 오빠, 어떡해. 이거 끈도 못 버려. 이거 저기 어디 화분에, 화분에 그게 해요. 이거 원래
이쪽으로 조금, 이쪽으로.
이쪽으로?
응. 아, 왜 이렇게 많이 보내셨지?
몰라, 나 지금 남, 남자친구한테도 이렇게 안 받. 뭐야?
헐, 뭐야.
어, 뭐야?
고객님 간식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많은 걸 갖고 있네.
여기에도 스티커 붙였어. 여기에도 스티커 붙였어. 이거도. 이거 원래 근데 우리가 이렇게, 원래 우리가 택배 보낼 때 이렇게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린 너무 투박하게 보내는데.
그렇긴 한데.
어떡해. 하지마. 방울 쏠리면.
와, <clears throat> 봉투도 다 직접 만드셨다.
<laughs> 삼 개월. 오, 오, 대박.
오, 우와,
뭐야, 이거 립밤인데?
우와.
헐, 대박. 이거 컵, 우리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야.
감사합니다, 진짜.
<laughs> 감사해요.
정말 감사합니다, 진짜.
감사해요.
잘 간직할게요. 네. 감사합니다, 진짜.
감사합니다.
와.